자, 오늘은 쎄아밴 지금 마트에 급속 충전 한번 물려보고 충전 얼마나 걸리는지 보겠습니다. 지금 66km 잔여 남았고요. 26% 잔여 남았습니다. 저기 이제 급속 충전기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한번 충전을 해보겠습니다. 충전기가 다 비어 있고요. 옆에는 여기는 이제 상시적으로 주차를 할 수 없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평소에는 비어 있습니다. 세아는 어쨌든 이렇게 키를 넣어야 돼서 키를 넣고 열어줘야 돼서 이렇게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열렸죠? 이렇게 열고 열어놓고 지금 열어놓고 충전기고요. 지금 DC 콤보 이렇게 되어 있고 앱을 설치하고 이제 충전을 하면 됩니다. QR코드를 딱 찍으면 이렇게 문이 열립니다. 충전구가. 네. 그래서 네, 이렇게 체결을 했습니다. 이렇게 하고 이렇게 급속으로 연결이 돼서 확인을 하고, 차값이요. 차값 한 1000, 지금 부가세 환급 받으시면 한 1600에서 1700 정도요.
이거 앞으로 한국 망했다.
네. 지금 방금 충전하고 있는데 고객분들이 차 보시고 너무 좋다고 하시고 연락처를 주고 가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충전을 하고 있고요. 한 30분 정도 있다가 다시 오면 80%까지는 완충이 되겠습니다. 오늘 이제 충전하는 거 보여드렸고요. 쎄아밴 뭐 보시면 짱짱합니다. 뭐 물론 작년에 하반기에 출시가 됐지만 아직도 뭐 24년식이라고 할 만큼 차량 인기 많고요. 많이들 보러 오시니까 지금 보조금 지역별로 다 소진이 많이 됐기 때문에 빠르게 선점하셔가지고 차량 가져가시면 좋겠습니다. 일단은 출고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하반기 왔으니까 한번 진행하시는 쪽으로 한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연락 주시면 자료랑 가격이랑 견적 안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채비 앱에서 충전 완료, 이렇게 충전이 완료됐다고 알림이 뜨고 나서요. 이렇게 이제 결제도 자동으로 결제가 되고 지금 완료됐다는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충전 후 배터리 양 96%, 충전량 33.36, 그리고 충전 시 1시간 걸렸네요. 결제 금액 12,843원, 네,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충전하시는 방법 알려드렸습니다. 지금은 이제 급속이고요. 옆에 보시면 이렇게 이제 완속도 가능하세요. 완속 충전도 가능하신데 급하시면 급속을 이용해서 충전을 해보시면 빠르게 충전하실 수가 있습니다. 약 1시간 정도 걸렸습니다. 네.